서울고등학교. 과학중점학교인 서울고등학교는 수시와 정시를 모두 고려한 창의적인 융합교육 교과과정과 내실 있는 수업, 다양한 특색 프로그램들을 풍성하게 갖추고 있어 학생들과 학부모 사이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은 명문 일반고다. 서울고의 차별화된 교육과정을 살펴봤다. 학생의 재능을 키우고 꿈을 이루는 학교, 중점반과 이수반을 통한 체계적인 과학중점 교육과정 운영. 서울고등학교는 교육부 지정 과학중점학교로 특화된 수학과 과학교육과정을 운영해 자연과학적 지식뿐만 아니라 인문학적 소양까지 겸비한 융합형 인재 육성에 역점을 두고 있다. 과학중점 교육과정은 과학 1, 2 과목을 모두 이수함과 동시에 정보, 생활교양을 편성하고 있다. 2학년 진급 시 과학중점 과정 이수를 희망하는 학생을 위해 과학중점 과정을 추가로 편성해 과학중점 과정반과 동일한 교육과정으로 운영하고 있다. 과학중점반과 이수반은 전체 이수학점 대비 수학과 과학은 47.1%를 이수하도록 되어 있으며 각 학년에 맞춘 교육과정은 학습 효율성을 높일 수 있도록 편성되었다. 1학년은 수학과 공통교과인 통합과학, 과학탐구실험을 배우고 익히며 새로운 지식을 충실히 배울 수 있도록 수업을 운영, 편성하였으며 2학년은 수학 1, 2, 기하, 물리학 1, 화학 1, 생명과학 1, 지구과학 1, 정보과학, 과학교양을, 3학년 때는 미적분, 확률과 통계, 논술 및 과학융합, 물리학 2, 화학 2, 생명과학 2, 지구과학 2를 이수한다. 핵심 역량을 이끌어내는 내실 있는 수업. 서울고는 뛰어난 역량을 갖춘 교사진의 내실 있는 수업으로 정평이 나 있는 명문학교다. 과학중점학교로서 수학, 과학교사 절반 이상가량이 과학고, 영재학교 출신이거나 과학고 근무 경험이 있거나 EBS 교재 집필진, 교과서나 지도서 집필진, 영재교육원 강사, 모의고사 출제 및 검토진 출신 등으로 국내 최고 실력을 자부한다. 2학년 과학중점반과 이수반 학생을 대상으로 스스로 탐구 주제를 선정해서 보고서를 작성하는 과학교양과 최신 정보과학의 소양을 함양하는 정보과학을 주당 1시간 필수로 이수하도록 하고 있다. 과학 수업 또한 강의식 수업에서 벗어나 자기주도적인 실험과 실험 후의 토의 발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 대학 진학 시 경험할 탐구 과정을 한 발 앞서 경험하는 동시에 연구 역량도 높일 수 있는 수준 높은 교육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 영어 교과의 경우 영어 전문 강사의 수준 높은 영어 회화 수업과 실용 영어 수업을 강화해 글로벌 인재로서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제공하고 있다.
맞춤형 진로진학 프로그램 및 특성화 프로그램 강화, 서울고 학생들의 자신감은 자신의 정체성을 찾아주는 나의 브랜드 파일에서 찾을 수 있다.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개인별 포트폴리오를 제공하며 3년 동안 지속적으로 수정, 보완해 나가며 자신만의 강점을 찾도록 지도하고 있다. 1, 2학년 학생과 학부모를 대상으로 진학지도 전문단의 맞춤형 진로진학 컨설팅을 진행하며 모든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상시 상담해서 맞춤형 상담 체계를 구축해서 세심하게 지도하고 있다. 변화하는 입시 환경에 더욱 적극적으로 대비하기 위해 서울고는 특색 프로그램을 2046 비전 선포 슬로건인 하나로, 세계로, 미래로와 함께 새롭게 정비했다. 하나로는 서울고 동문 선배와의 멘토, 멘티 결연, 선배 초청 강연, 서울고 자율장학 프로젝트 등을 통해 하나된 서울고를 의미하며, 세계로는 해외 각국의 자매학교 학생들과 교류를 통한 글로벌 역량과 국제 감각을 기를 수 있음을 의미한다. 미래로는 진로비전 캠프, 과학중점과정, 인문사회 아카데미 등 심화된 학습과 체험학습이 가능한 우수인재 육성 프로그램을 의미한다. 인문사회 분야의 주제를 놓고 선후배가 함께 불꽃 튀는 토론을 벌이는 토론 한마당은 24회째 이어지고 있으며 서울고인에게 폭넓은 인문소양을 길러주는 마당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외에도 서울고에서는 학생들이 마음껏 소질을 개발하고 꿈을 키울 수 있는 교과와 비교과의 다양한 체험 활동은 물론 독서 골든벨, 사제동행 독서 영상토론, 독서 토론회, 독후감 대회, 문이과 학술 자율동아리 발표대회 등 자연과정과 인문과정을 아우르는 내실 있는 학습 연계 활동으로 학생들의 기본 역량을 키우고 있다.